낯선 사람이 사진을 찍어달라고 부탁하면서 전화기를 줄 때 서둘러 전화기를 받아들지 마세요. 먼저 그 사람을 살펴보세요. 의심스럽거나 불친절해 보이면 좋게 거절하는 게 좋아요. 사기일 수도 있어요. 전화기를 건네주고 여러분이 카메라를 켜면 고장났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사진 속의 이미지가 손상됩니다. 여러분이 전화기를 돌려주면 그 사람은 여러분이 전화기를 망가뜨렸다고 탓합니다. 그 사람은 돈을 요구하고 공격적으로 행동해요. 그럴 때는 당황하지 말고 자극받지 않는 게 좋아요. 침착하게 자리를 뜨세요. 그런 속임수에 절대 속지 않는다고 분명히 밝히세요. 그리고 상대가 너무 공격적으로 행동하면 경찰을 부르세요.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더러운 옷을 입은 사람이 다가옵니다. 그 사람은 노숙자인 척하면서 급한 것처럼 행동해요. 여러분에게 이상한 동전을 보여주며 오래된 집의 지하에서 그걸 발견했다고 말합니다. 그 사람은 그 동전이 매우 희귀한 동전이고 엄청난 가치가 있다고 말해요. 여러분은 동전의 사진을 찍고 인터넷에서 동전에 대한 정보를 찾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사실로 밝혀져요. 그 동전은 정말 비싸요. 노숙자는 아무도 자신을 믿지 않아서 그런 돈을 받고 동전을 팔 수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동전을 몇백 달러에 팔겠다고 제안합니다. 이득이 되는 제안처럼 들리지만 사실 그건 속임수예요. 그 낯선 사람은 여러분에게 기껏해야 몇 달러도 안 되는 가짜 동전을 줍니다. 자신의 이야기를 사실적으로 보이게 하기 위해 가난한 노숙자인 척하죠. 구매를 거절하고 경찰에 신고하세요. 이 사람은 다른 사람들도 속일 수 있어요. 도둑은 여러분의 집이나 아파트 문에 광고, 전단, 신문 또는 스티커를 붙일 수 있어요. 문간에서 종이 조각이나 플라스틱 병에서 나온 얇은 조각을 발견할 수도 있죠. 이런 물건을 오랫동안 치우지 않고 그대로 두면 도둑은 여러분이 집에 없다고 생각할 거예요. 이런 방식으로 도둑들은 침입하기 쉬운 건물과 아파트를 표시합니다. 어쨌든 빈 아파트를 터는 게 훨씬 더 쉬우니까요. 그러니까 이상한 물건을 발견하면 즉시 치우세요. 만약 전단지나 북마크가 하루나 이틀 동안 문에 걸려 있다면 도둑에게 아무도 집에 없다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물론 이건 진짜 광고용 스티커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필요 없어요. 전단지에 더불어 집이나 아파트 문에 숫자, 십자가 또는 다른 기호와 같은 이상한 라벨이 있을 수 있어요. 이건 도둑들이 침입하려는 집을 표시하는 방식이에요. 그런 표시가 보이면 경찰을 부르는 게 좋아요. 주차해둔 차에 다가갔더니 와이퍼를 감싼 셔츠나 천 조각이 보입니다. 이 순간 그걸 제거하려고 하지 마세요. 침착하게 차에 타고 주변을 둘러보고 그곳에서 멀리 차를 몰고 가세요. 그러고 나서 자리를 이동했을 때 안전하게 옷을 제거하세요. 사실 사기꾼들이 와이퍼의 천을 의도적으로 최대한 단단히 묶어놓은 거예요. 여러분이 그걸 풀려고 만지작거리는 동안 차에 올라타서 차를 몰고 가거나 뒤에서 여러분을 덮칠 수도 있어요. 슈퍼마켓에 도착해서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차에서 내립니다.
바로 이때 또 한 대의 고급차가 근처에 멈춥니다. 말쑥하고 부유해 보이는 남자가 그 차에서 나와서 기름값을 빌려달라고 해요. 핸드폰은 배터리가 다 됐고 지갑은 집에 두고 왔는데 급하게 기름을 채워야 한다고 합니다. 전화 통화가 되는 대로 돈을 갚겠다고 약속합니다. 돈을 주지 마세요. 그 사람은 사기꾼이에요. 그 사람은 정말 도움이 필요한 것 같고 정직하고 점잖은 사람처럼 보이기 때문에 돈을 반드시 돌려줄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아마도 차는 빌린 거고 옷도 싸구려일 거예요. 낮 동안 그는 도시를 운전하고 다니면서 사람들의 동정심을 이용해서 다른 운전자들에게 기름값을 빌려달라고 합니다. 하루가 끝날 무렵 많은 돈을 모으지만 절대 돌려주지는 않아요. 길을 걷다가 아름다운 동전이나 핸드폰이 바닥에 놓여 있는 것을 봅니다. 줍지 마세요. 아스팔트에 단단히 붙어 있어요. 한 번에 집어들 수 없을 거예요. 여러분은 땅에서 그 물건을 집으려고 애쓰는 동안 사기꾼이 달려와 여러분의 가방을 낚아채 갑니다. 이런 영리한 속임수는 마치 쥐덫에 든 치즈와 비슷해요. 영화에서 보면 도둑들이 집털이 중에 개와 친해지기 위해 먹이를 주곤 합니다. 때로는 먹이에 수면제를 첨가하기도 하죠. 현실에서는 모든 것이 훨씬 더 불쾌해요. 도둑은 집 털기를 더 쉽게 하기 위해 개를 훔칠 수 있어요. 물론 개가 없어졌다고 해서 무조건 누군가 집을 털려고 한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만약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경계심을 늦추지 마세요. 강도들과 도둑들은 소셜 네트워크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요. 외국에서 휴가를 보내며 찍은 사진을 서둘러 올리지 마세요. 만일 그렇게 한다면 기본적으로 온 세상에 내가 우리 집에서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지 봐요 라고 소리치는 것과 같아요. 집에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때 사진을 올리세요. 또한 도둑들이 모바일 사기범과 협력한 사례도 있어요. 그들은 몇몇 사람들의 소셜 페이지에 접속해서 언제 휴가를 가는지 알아냈어요. 그러고 나서 그 정보를 진짜 도둑들에게 보고했어요. 퇴근하고 집에 가는데 갑자기 기름이 거의 다 떨어진 걸 알아챕니다. 이상하네요. 최근에 기름을 가득 채웠거든요. 주유소와 자동차 정비소에 가서 차량에서 연료가 새는지 확인합니다. 그러는 동안 도둑들은 여러분의 집을 털고 있을 거예요. 일부러 기름을 빼내서 주유소에 가도록 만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거기 있는 동안 집을 털 시간이 벌게 되죠. 최근에 주유를 한 게 확실한데 연료통이 비었다면 이웃에게 부탁해서 집이나 아파트를 감시해달라고 하세요. 정기적으로 집 청소 서비스를 이용한다면 새로운 청소부가 나타났을 때 경각심을 가져야 해요. 청소부가 교체될 때마다 청소업체는 여러분에게 알려야 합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직접 확인해 보세요. 전화해서 새 청소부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세요. 만약 새 직원에 대한 정보가 없다면 아마도 도둑이 귀중품이 있는지를 검사하려고 여러분의 아파트에 들어가려고 한 걸 거예요. 경찰을 부르고 청소부가 집 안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세요.
또한 도둑들은 배관공, 의사 또는 사회복지사인 척할 수 있어요. 이 사람들을 집에 들이기 전에 필요한 서류를 요구하세요. 그들은 친절하고 사교적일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과 이야기를 하는 동안 여러분의 집을 관찰합니다. 불필요한 서류는 쓰레기통에 버리지 마세요. 사기꾼들이 쓰레기통을 뒤질 수 있어요. 결제 영수증, 증명서 같은 걸 찾을 수 있어요. 여러분에게는 아무 쓸모가 없겠지만 도둑은 여러분의 신분증, 소득, 보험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서류는 항상 잘게 썰어서 버리세요. 폐기된 문서를 사기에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어요. 여기 여러분의 재산 도난의 위험을 줄일 수 있는 몇 가지 팁이 더 있어요. 새 TV, 비싼 전화기, 노트북 또는 금시계의 포장 상자를 쓰레기통에 버리지 마세요. 여러분이 잘 산다는 걸 광고할 필요는 없어요. 조언은 그런 쓰레기를 집 근처에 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또한 도둑들이 상자를 볼 수 없도록 비닐봉지로 덮는 것도 좋아요. 만약 개인주택에 사는데 집 옆에 나무들이 자란다면 창문까지 뻗은 나뭇가지를 잘라내세요. 도둑은 나뭇가지를 쉽게 사다리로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도둑은 창문 아래 화초나 꽃이 자라는 집을 피하려고 할 거예요. 특히 가시가 달린 장미나 선인장이라면요. 사나운 개 조심이라는 스티커를 문에 붙일 수도 있어요. 개가 없더라도 말이죠. 아무도 안에 들어가고 싶어 하지 않을 거예요. 가짜 CCTV 카메라를 부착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 또한 도둑들을 쫓아낼 거예요. 절도를 막기 위해서 여러분은 휴가를 갔더라도 집안에 항상 누군가가 있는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 수 있어요. TV나 음악을 켜둘 필요는 없어요. 매일 잠시 동안 TV를 켜는 특별한 타이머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타이머가 달린 특별한 전구도 있어요. 집을 비운 동안 매일 저녁과 밤에 20에서 30분 동안 집안에 불이 켜지도록 하세요. 도둑들은 종종 가득 찬 우편함을 찾습니다. 많은 우편물을 보고 오랫동안 집에 아무도 없다는 것을 알게 되죠. 한동안 휴가를 갈 때는 이웃에게 우편물을 맡아달라고 부탁하세요. 아니면 우체국에 가서 집에 돌아올 때까지 우편함으로 우편물을 배달하지 말라고 요청할 수 있어요.